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부정대명사. 자, 대명사가 뭔지 복습부터 좀 해볼게요. 대명사라는 것은 명사를 대신 부르는 말이다, 이렇게 얘기를 했죠. 대명사의 종류는, 자, 여기 보세요. 대명사는 첫 번째 인칭대명사 맨 처음에 배웠죠. 인칭대명사. 인칭대명사. 그 다음에 두 번째 지시대명사. 이렇게 배웠습니다. 인칭대명사는 뭐 I나 you나 it이나 뭐 이런 애들이죠. 그 다음에 지시대명사는 가리킨다라는 뜻으로서 this나 복수면은 these, those 있죠. 이런 것들을 지시대명사다 이렇게 했고, 이제 세 번째 대명사가 부정대명사인데, 부정대명사라는 건 부정이라는 건 아니부자의 정할 정자, 그래서 정해지지 않은 것들을 부르는 말이다, 이런 뜻이에요. this나 those나 I나 you나 he나 이거는 정해진 거예요. 그러니까 약간 부정대명사랑 조금 대비되는 개념이죠. 정해지지 않은. 그럼 정해지지 않았다는 게 뭐냐 한번 봅시다. 이 문제 보면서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부정대명사라는 게 뭐냐? 불특정한이란 뜻이에요. 불특정한. 특정하게 이렇게 딱 정한 게 아니라 불특정한 사람이나 사물 부르는 말이고요. 일정치 않은 수량을 나타내는 말들이다. 이렇게 되는 거죠. 이렇게 one이 있고요. one이 대비되는 개념으로는 it이죠. It은 그것이라고 해석되는데, 이거는 정해진 거지만 one은 정해지지 않은 어떤 하나, 이런 의미가 되겠죠. 자, other는 다른이라는 뜻이죠. 다른. Another는 다른 하나, 뭐 이런 뜻이고요. Either는 둘 중에 하나, neither는 둘 다 아닌 거, none은 아무것도 아닌 거, both는 둘 다. 그 다음에 뭐뭐 body, somebody, anybody 뭐 이런 거 있죠. Nobody. 이건 사람 나타내죠. body는. Thing은 사물. 자, 여기 보면은 one은 지정되지 않은 사람이나 물건 하나라는 뜻이고요. 그거의 복수가 ones입니다. Ones. Ones가 여기는 안 나와 있나요? 복수는, one의 복수는 ones입니다. Ones. 정해지지 않은 것들, 이런 뜻이에요. 자, other는 기존의 것 외에 다른 것, 이런 뜻이죠. Other. Other는 혼자는 안 써요. 혼자는 안 쓰이고, other 다음에 명사 쓸 수 있어요. 명사. Another는 제3의 또 다른 사람이나 물건 하나.
이 뜻이고요. other는 다른 이라는 뜻입니다. 다른. 그러니까 이게 other는 부정대명사라기보다는 이건 형용사예요, 형용사. 다른 명사를 other는 반드시 꾸민다. 혼자는 안 쓰인다. 근데 others는 쓰여요. others. others는 복수죠, 복수. 그리고 some도 복수. 몇몇. 이렇게 되는 거죠. 몇몇. 다른 것들. 이렇게 다른 사람들. 이렇게 기억을 하면 됩니다. Another는 다른 사람 한 명, 또 다른 하나라는 뜻이죠. The other는 the가 붙으면요. 이거는 the가 붙으면 마지막이라는 뜻을 갖고 있어요. 마지막. 마지막 하나, 마지막 다른 하나 이런 뜻입니다. The others 붙으면 끝까지, 끝까지. 이것도 the가 붙으면 하여튼 끝까지입니다. 끝까지, 마지막까지. 네, 복수죠. 자, 이렇게만 말하면 조금 이해하기가 힘들 텐데, 요 그림을 한번 그려볼게요. 자, 뭔가 물건이 두 개가 있어요. 아무거나 얘도 될 수도 있고 얘도 될 수도 있는데 그냥 아무거나 하나. 이럴 때는 one을 씁니다. 편의상 요 왼쪽 거를 one이 하는데 얘가 one이 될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나머지가 마지막 하나 남았죠. 그럼 이거 부를 때는 the other 이렇게 부릅니다. 선생님이 아까 얘기했듯이 the는 끝에 마지막까지라는 뜻이니까 두 개밖에 없으면 두 번째가 마지막이죠. 하나, 둘, 세 개가 있어요. 세 개가. 그러면은 첫 번째 거는 그냥 하나를 씁니다. 내가 다시 한번 얘기지만 얘도 될 수도 있고 얘도 될 수도 있어요. 근데 그냥 편의상 왼쪽 걸 쓴 거예요. 그러면 두 번째 거는 the other 쓸까요? The other 쓰려고 그러니까 나머지가 하나 더 있잖아요. 이러면 아니라 그랬죠, 이거는. 이럴 때는 쓰는 게 뭐냐? 이럴 때 쓰는 게 another입니다. another. 또 다른 하나. 이런 뜻이에요. another. 또 다른 하나. 그럼 마지막. 마지막이니까 뭘 쓴다? 그렇죠. 이때 the other 쓰는 거죠. 이해되죠? 그러면은 여러 개가 있다. 여러 개. 여러 개가 있다. 그럴 때 이렇게 몇 개를 딱 묶어서 뭐라고 불러요? 이걸 some이라고 부릅니다. 몇몇은. 그리고 또 다른 몇몇은 이때는 끝까지는 아니야. 나머지가 있어요. 끝까지는 아니고 다른 몇몇은 그때는 others를 씁니다. 다른 몇몇은. 만약에 이렇게 끝까지 다를 나타내고 싶어. 그럴 때는 마지막까지를 쓰려면 the others를 써야 하는 거예요. The others. 이럴 때.
끝에까지 가야 the를 붙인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자, 이 그림을 이렇게 그려 놓으면 조금 더 이해가 쉽겠죠. 자, 예문 보면 I don't like this. 나 this one 이것이 마음에 안 들어. Show me another one. Show me another. 다른 하나를 보여주세요. 만약에 두 개밖에 없는데 다른 하나다 그러면 뭐 마음에 드는 게 골라놓은 게 두 개밖에 없었는데 첫 번째 게 마음에 안 들어. 나머지 주세요. 그럴 때 끝이잖아요. 그럴 때 the other 쓰는 거고요. 그게 끝이 아니라 나머지 더 있을 때는 another 쓴다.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그 다음에 몇몇은 좋다. 다른 것들은, 다른 몇몇은 좋지 아니하다. 끝에까지는 아닌 거예요. others는 the other 써야 전체 둘로 딱 나눠서 어? 나머지가 다 안 좋아 이렇게 되는 거지만 그냥 몇몇은 좋지 않고 뭐 그 외에는 또 뭐 좋지도 않고 싫지도 않고 뭐 중간적인 것도 또 있겠죠. 그죠? 그런 의미가 되겠다라는 거죠. 자, 그 다음에 either는 둘 중에 하나라는 뜻입니다. 둘 중에 하나. 그래서 either A or B 이렇게 하나는 대문자로 쓰고 하나는 소문자로 쓰면 좀 이상하죠. 자, 이렇게 A or B 이렇게 쓴다. 그죠? A나 B 둘 중에 하나라는 뜻이죠. 자, 그 다음에 neither는 neither A nor B 둘 중 아무것도 아닌 거 이런 뜻이죠. 자, both는 both A and B, A, B 둘 다라는 뜻이고. 자, none은 아무것도 그렇지 않다. 아무것도 아니다. 뭐 이런 뜻으로 쓰는데 쓰는 말이죠. I like both of them. 그들 중 둘 다 좋다고요. Either 쓰면 둘 중 하나가 좋다. 이런 뜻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neither 쓰면은 아무것도 마음에 들지 않는다. 이 자체가 부정이니까 이건 또 부정 쓰면 안 됩니다. 자, 그 다음에 body나 one이나 thing 붙이는 경우인데요. Somebody, someone, something. 이거는 이게 사람을 의미하는 거죠. 보통 사람, somebody나 someone. Something을 쓰면 이건 사물을 의미하는 거예요. 사물을 의미한다. 사물. 자, 잘 써지네. 사물. 어떤 것, 누군가 이런 뜻이죠. Anybody는 누구라도 라는 뜻입니다. 누구라도. Anything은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이런 뜻이고. Everybody는 모든 사람인데 이거 중요한 거는 every가 들어가면 단수 취급한다라는 거예요. 여기도 every 들어가면 단수 취급한다. Nobody, no one, nothing 이런 것들 아무도 뭐뭐하지 않는다. 예, 이것도 단수 취급합니다. Nobody, no one도 단수 취급.
Nothing도 이렇게 기억을 해주면 되겠죠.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까요? 다음 중 어색한 문장은 Do you have a pen? 너 펜을 가지고 있니? I need one. 나 하나 필요해. 이건 정해진 it이 들어가면 안 되겠죠. 왜냐면 정해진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맞는 겁니다. I don't like it. 나는 그것이 마음에 안 들어. Show me another. 이거 되죠. 다른 거 보여주세요. I will take one. 나 하나 가져갈게요. 살게요. You can take the other. 내가 하나 가져갈게. 너는 두 개 중에 만약에 나머지다. 그러면 이건 되는 거죠. I don't care about the others. 나는 상관없어. 신경 쓰지 않아. 이런 뜻이죠. The others. 다른 사람들을, 나머지 다른 사람 전체를, 나머지 전체를 신경 쓰지 않는다. 이런 뜻이죠. 이것도 맞겠죠. Do you have pens? 너 펜들이 있니? Do you have pens? 너 펜이 좀 있니? I need others. Others 이상하네요. 다른 것들이 필요해. Others가 아니라 뭐야? Ones를 써야 되겠죠. Ones. 그래서 답이 5번이 되는 겁니다. 이런 식으로 풀어주면 되는 거예요. 자, 한번 암기를 좀 해보고요. 뭐 어렵다기보다는 복습이고 이제 암기만 하면 충분히 풀 수 있는 내용들이니까 한번 암기한 후에 문제 풀어보도록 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